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9장 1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기브온 족속의 이야기가 이어지죠. 기브온 족속은 가나안 땅 그 부근에 사는 족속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명령했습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가나안 땅에 사는 많은 족속들을 진멸하라 그랬어요. 어찌 보면 잔인한 것 같지만 그 이유가 있다 그랬죠. 그 가나안 땅 족속들이 그 당시 너무너무 죄를 지어서 극에 달았어요. 특별히 하나님 대신 우상 잡신을 섬기고 얼마나 영적으로 문란하고 또 육신적으로 음란하고 부패하고 타락하고 정말 도저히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가 됐습니다. 말하자면 데드라인을 넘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으로서 오래 참아주시지만 사랑으로 용서하기 위해서, 그러나 끝끝내 돌이키지 않으면, 데드라인을 넘으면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결국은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근데 그 심판의 행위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맡긴 거지요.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의 새 입주자로 삼으신 거지요. 이제 그런 거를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가나안 정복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기브온 족속은 말하자면 뭐예요? 그곳에 거주하기 때문에 진멸 대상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소식을 들었어요. 이스라엘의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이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기 때문에 얼마나 강한지 파죽지세로 여리고성도 아이성도 그리고 이런저런 성도 정복하고 우리에게로 다가오고 있다. 야, 큰일 났다. 우리 진멸당하게 생겼다. 그럼 어떡하지? 그들이 꾀를 썼어요. 우리가 멀리 가나안 땅이 아니라 멀리 다른 지방에서 찾아온 것처럼 위장하자. 그래서 조약을 맺자 그래요. 우리 친하게 지냅시다. 우리끼리. 소문 들으니까 당신의 그 백성이 아주 너무너무 귀하다고 해서 우리가 같이 교류하고 같이 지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멀리 온 것처럼 속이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위장을 했냐면은 바로 앞에 나왔던 얘기죠. 옷을 일부러 헌 옷을 입고 또 신발도 헌 것을 신고 또 음식 다 곰팡이 슬은 거 그걸 일부러 들고 온 거예요. 그리고 포도주도 다 해진 가죽 부대에 담아오고, 그러니까 꼭 그 모양새가 진짜 멀리 오랫동안 여행을 온 사람들처럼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또 그들의 말을 듣고 여호수아와 족장들이 얼른 조약을 맺은 거예요. 왜냐하면 평화롭게 같이 지내고 교류하면 좋잖아요. 그랬는데 사흘 만에 그게 거짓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6절 보니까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가까운 이 가나안 땅 경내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그러니까 아차 싶은, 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에 빠졌어요. 그죠? 그래서 정말 있나 가보니까 사흘 동안 이렇게 가보니까 거기 진짜 있는 거예요. 기브온 족속 성읍들이. 그래서 히위 족속이라고도 부르는데 그 성읍들 중에 기브온, 그비라, 브에롯, 기럇여아림 이런 성읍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혀요. 야, 이 부근에 사니까 진멸 대상인데 우리가 그것도 모르고 속아가지고 평화조약을 맺었으니 어떡하지? 고민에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항의하는 거지. 아, 무슨 일을 그렇게 처리해. 어? 앞뒤 따져보지도 않고 조사도 안 해보고 그렇게 덜렁 그렇게 평화조약을 맺어버리고 어떡할 거냐고 막 백성들이 막 항의하고 난리가 난 거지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도 그렇고 족장들도 그렇고 고민에 빠진 거예요. 야, 우리가 지도자로서 실수했구나. 우리가 경솔했구나. 제대로 조사도 안 해보고 따져보지도 않고 무조건 덜컥 이렇게 평화조약을 맺어서 어쩌지 어쩌지, 이걸 취소해야 되나 어쩌지. 그런데 의견을 모았어요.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취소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궁리 끝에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으니 조약을 취소할 수는 없고, 하지만 그들이 속인 것은 잘못이니 그들에게 페널티를 줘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그들을 우리의 종으로 부리자. 그래서 그들에게 통보하고 그대로 따르도록 하자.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기브온 족속 대표들을 아마 불렀겠지요. 그래서 이제 말씀합니다. 이제 22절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 심히 먼 곳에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너희들 속였잖아. 23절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 성전이죠. 물론 아직 성전을 짓기 전이지만 이제 성막이죠 지금은. 그래서 성막, 회막, 그리고 장차는 성전에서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나무를 패고, 왜냐하면 제사하려면 이렇게 번제 같은 거는 장작에다가 불을 피워서 이렇게 태워서 드리는 제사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장작이 필요해요. 장작을 패고 또 물, 또 이렇게 제물을 깨끗하게 씻어야 되는 과정이 있으니까 물이 필요하죠. 그래서 물을 길어오고 그 일을 너희들이 해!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24절 그들의 반응이 어때요? 그것도 감지덕지예요. 왜? 진멸당할 뻔했는데 죽지 않고 살아서 아니 뭐 종노릇해도 좋지. 게다가 이들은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 여호와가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좋습니다. 우리가 목숨 구한 거 다행이고 또 종이라도 하나님의 집에서 섬기는 일하니까 좋소. 좀 허드렛 일하고 좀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는 험한 일이지만은 뭐 하나님 집에서 하나님 위해서 섬기는데 뭘, 또 하나님의 백성 위해서 섬기는데 뭐 좋지요 하고서 오히려 달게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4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우리가 소문을 들었어요. 그 소리죠. 당신들로 말 우리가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 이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숨을 잃어버릴까 봐, 그래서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하나님 믿으면 좋으니까, 그래서 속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하십시오. 그 소리지요. 그러면서 25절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시키기만 하십시오. 우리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기브온 족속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이 됐어요. 다만 종으로서 허드렛 일을 맡아서 하게 된 거죠. 장작을 베고 물을 길어오고 그런 일로. 그래서 그들은 목숨의 보장을 받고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너무너무 그걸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이 기브온 족속은 사실 속인 것 자체를 뭐 잘했다 그렇게 칭찬까지 할 거는 없지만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인정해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참 그 믿음이 귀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문제가 있었어요. 사무엘하 21장을 보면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울왕 때인데 자세한 내용은 아닌데 이렇게 암시하는 구절이 있어요. 사무엘하 21장 1절 보면은 사울왕 때 이 기브온 족속을 살해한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 와서 뭐 무슨 종살이하고 이거 이방 족속인데 왜 이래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들을 다수 아마 학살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한이 맺혔잖아요, 기브온 사람들이. 근데 하나님은 사람에게 원한이 맺히면요, 그것 때문에 벌을 내리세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어떤 벌을 내리셨냐면은 3년 동안 기근이 있었어요. 얼마나 힘들어요. 고대에 먹을 양식이 없어지니까 비가 안 내려서 농사가 안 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게 원인이 뭔가 했더니 다윗 왕 때인데 사울은 이미 떠났고, 그러니까 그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기브온 사람들 대표를 불러서 어떻게 하면 너희들 원한이 풀리겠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본보기로 사울의 후손 중에서 사람들을 좀 뽑아서 좀 처형해 주십시오. 이렇게 된 거예요. 7명. 그래서 7, 7은 완전수잖아요. 그러니까 대표 상징적으로 7명 뽑아서 처형하면 우리가 그냥 옛날 과거사 없던 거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좋다. 그리고 사울의 후손 중에서 7명을 이제 처형을 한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신기하게 이제 기근이 끝났죠. 비가 오고 이제 그렇게 됐죠. 이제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어쨌든 역사 속에서 기브온의 이 족속이 어떻게 이스라엘 안에 편입됐나 하는 과정을 볼 수 있는 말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기브온은 그렇게 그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하고 넘어가면서 오늘 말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교훈 우리가 배워야 되겠죠. 그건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태도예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은 특별한 이름, 거룩한 이름. 그래서 성호라고 하죠. 거룩할 성자 써서 하나님의 성호를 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 이름은 그 사람을 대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름이 그 사람 자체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육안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 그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을 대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이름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하나님 자신으로 우리가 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얼마나 얼마나 경외하고 또 조심스럽게 생각했냐면은 성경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 나오면 침묵을 한다요. 그리고 넘어간대요. 자기 입으로 함부로 부르지 않고, 혹시 부를 거면 아도나이라는 다른 단어, 주님이라는 단어로, 그러니까 여호와를 부르지 않고 아도나이라고 대체해서 부르고 지나간다는 거예요. 또 이제 필사할 때, 옛날에 인쇄술이 발전 베껴 쓰잖아요. 베껴 쓸 때 여호와의 이름이 나오면 어때요? 붓을 빨아가지고 그걸 쓰고 또 가서 붓을 빨고 다른 글을 쓰고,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아주 중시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대했다라고 하는, 하나님 대하듯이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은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도 성도들에게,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귀히 여기라고 말씀했어요. 십계명 가운데 제3계명이 뭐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계명이에요. 그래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랬어요. 망령되이, 헛되게. 하나님 이름 함부로 하지 마. 함부로 부르고 함부로 취급하고 그러지 마. 그 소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귀히 여겨야 되는 거죠. 로마 시대에, 그때는 기독교인들이 핍박받던 시대잖아요. 순교 사화 가운데 이런 게 있어요. 로마 황제가 이제 핍박하는 가운데 기독교인을 잡아들이는데 한 기독교인을 이제 막 사형을 집행하려고 할 때였어요. 그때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를 부인하라 그러는데 부인해요? 안 하지? 신실한 기독교인이. 그러니까 막 조롱하는 거예요. 야, 예수 뭐 그러면서 뭐 이름을 얼마나 얼마나 훼방하는지. 네가 예수를 따르는데 너 지금 죽어가고 있잖아. 그런데 너의 주님이라고 뭐 그 목수가 또 나사렛 시골 뜨기가 야 그러면서 막 조롱을 하고 훼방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때 그 순교를 당하는 사람을 황제 앞에 당당하게 외쳤습니다. 황제여, 나사렛 예수 뭐하고 있는 줄 아시오? 그 황제가 조롱했거든요. 야, 너는 죽어가는데 네 주님이라는 그 시골뜨기 나사렛 예수는 지금 뭐하고 있대? 부활했다며? 그러면 살아있을 거 아니야? 뭐하고 있대? 그러니까 이 순교자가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은, 우리 주 나사렛 예수는 하늘나라에서 당신의 관짜고 있어. 당당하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연히 화를 돋았고 그래서 처형을 당할 수밖에 없었죠. 순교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직후에 그 황제가 즉사하고 말았다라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 일을 훼방하면요, 하나님이 놔두지를 않아. 하나님 자신을 정면으로 대적한 거니까 놔두질 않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귀히 여기라. 왜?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자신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귀히 여겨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대하듯이. 그리고 또 하나님도 당신의 이름을 걸고 우리를 축복하세요. 시편 23편 보면 목자 시편이죠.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이 목자로서 푸른 풀밭 잔잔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는데, 그리고 어두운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도 하나님이 보호하시는데 목자로서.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붙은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 그죠? 근데 우리가 망해, 우리가 잘못돼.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이름이 욕을 당하는 거잖아요. 수치를 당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달고 사는데 우리가 잘못되면, 그러니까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도 귀한 건지 모르죠. 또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구원받는 거예요. 그죠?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의 이름이 그렇게 귀한 거지요. 예수님, 그분의 이름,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다 부활하시고 나의 주님, 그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거지요. 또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다 들어줄게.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우리의 인생 승리를 보장받은 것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 그런즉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이 빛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이름이 수치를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느 가정에 부모가 있고 자식이 있잖아요. 근데 자식이 밖에 나가서 잘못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그럼 어때요? 그 부모님 이름에 먹칠하는 거죠. 그 아무개 자식 이름에. 근데 반대로 밖에 나가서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야, 쟤는 진짜 모범생이고 쟤는 너무 우수하고 대단하다. 쟤 부모가 누구래? 아무개래. 아유 그래, 아무개 자식이야. 그 참 자식 잘 키웠네 그분들. 그러니까 부모님의 이름이 빛나는 거죠. 자식이 어떻게 하는 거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마땅하다. 그 이름으로 구원받고 그 이름 때문에 승리를 보장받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그 놀라운 축복의 혜택을 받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우리 편에서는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이 빛나도록 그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영웅 나폴레옹 아시죠? 나중에 이제 황제까지 됐잖아요.
물론 말로가 좋진 않았지만 그에게 이런 일화가 있어요. 그가 이제 그 군대를 시찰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한 번은 이렇게 지나가는데 막사 옆으로 지나가는데 사병들끼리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들려서 이렇게 귀를 기울여 듣는데 자기 이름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폴레옹의 이름이 뭐냐면 보나파르트거든요. 보나파르트 나폴레옹. 나폴레옹은 뭐 성이니까. 근데 사병들끼리 그 보나파르트 그 녀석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막 몇 명의 사병이 보나파르트 하는 그 군인에 대해서 막 욕을 하는 거예요. 근데 뭔지 몰랐던 거죠, 나폴레옹은. 그러니까 보나파르트 보나파르트인데 좋은 얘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야, 이거 뭐야 이거. 그래가지고 그 사병들에게 니네들 뭐 하는 거야? 지금 니네들 나 흉보는 거야? 뒷담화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병들이 막 벌벌 떠는 거죠. 그게 아니고요. 죄송하지만 보나파르트라는 이름을 가진 군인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얼마나 막 잘못을 하는지 막 우리 군대에도 해가 되고, 그래서 우리가 화가 나서 그렇게 흉을 좀 본 거라고. 그래? 그런 거야. 알았어. 그래서 나폴레옹이 보나파르트를 소환했어요. 불러갖고 야, 너 둘 중 하나 하나 바꿔. 고개를 푹 숙이고 벌벌벌벌 떨고 있는데 이름 바꾸든지 행실을 바꾸든지 둘 중 하나 하나 바꿔. 보나파르트 이름을 유지하려면 네가 망신당하면 나도 같이 망신당하니까 네 행실을 바꿔. 아니면 이름을 바꾸든가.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의미가 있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붙어있는 사람이에요. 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이름이 붙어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귀히 여기고 그 이름을 잘 의지함으로 구원받고 승리하고 기도하고 축복받고 그리고 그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빛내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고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얼마나 얼마나 귀하게 여겼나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우리도 그 하나님 이름 때문에 아름답고 복되고 승리하는 삶을 꼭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귀한 이름, 예수님의 그 귀한 이름을 주셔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거 감사합니다. 이제 더욱더 하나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귀히 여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옵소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을 하며 살아가든지 나 자신의 행동과 삶이 하나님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빛내는 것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들 들어응답해 주옵소서. 우리 영도 육도 강건케 하시고 우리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도 잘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 살펴주셔서 믿음의 반석에 굳게 세워주시고 온 가족 믿음으로 사랑을 하게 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축복의 가정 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이 마지막 시대에 복음의 선한 도구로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교회 지체들이 연합하여 주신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금년 한 해 표어로 우리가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를 더욱 새롭게 하소서. 날로 날로 말씀 안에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승리하는 복된 인생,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해외 곳곳에서 수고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비드 정경미 선교사님 프랑스 마르세유에서 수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다비드 선교사님 건강 지켜주옵소서. 뇌와 위에 이상이 생겨서 치료받고 있사오니 온전한 치유, 그래서 안식년 중에 이제 건강관리 잘 하다가 이제 안식년 잘 마치고 또 계속해서 사역을 이어갈 때 하나님 사역에 풍성한 열매 맺게 하옵소서. 안식년 중이지만 지금도 이런저런 사역 감당합니다. 특별히 남부지역 교회들 말씀 사역을 통해서 교회 지도자들을 굳게 세우는 일을 감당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그 일을 통해서 남부지역의 여러 교회들이 흥왕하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해주옵소서. 무슬림들 선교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 다 들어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